여기 엠사.
어, 에미사 내 거!
어? <laughs> 사오정 나왔는데 사오정?
아, 조용히 해요. 조용히 해.
다 잡았어?
음, 네, 다 잡았어.
그 아니야. 근데 밑에도
쫄았잖아요. 아유, 너무.
나온다.
무슨 소리예요. 제가 잘해서 잡은 거지.
나 육 배 또 먹었어.
앞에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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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개 쫄았네. <laughs> 그쵸?
에미사 있네.
<laughs> 조용히 하세요. 에미사가 소리가 좋잖아요.
소음기의 에미사.
음, 그쵸.
되나? 있나? 싶네요. 네? 무슨 말이죠?
왜요?
아, 그렇네.
몇 킬이에요? 와, 인성 봐, 인성 봐. 영 킬. 사람이에요?
깜짝이야, 깜짝이야. 쏘지 마.
진짜. 안개라서 안 보이고.
빵킬인, 빵킬인데 뭐.
<clears throat> 바로 앞에.
어어. 여기 있죠. 백, 이백오?
아, 임비서님 싸요?
그런 것 같은데.
아, 아니, 임비서님 싸, 쏘냐고.
나를 쏘냐고.
그 말인데. 아, 너무 자기중심 아니에요?
어, 기다리면 되겠다. 돌 하나씩.
음, 그리고
너무 튀어가지고 벗었더니 이렇게 돼 있네.
멘트예요? 삼 번님 거 봐요, 삼 번님 거.
<laughs> 바보 같으니?
아이고.
아, 깜짝이야. 아, 쏘지 마, 쏘지 마.
아니, 잘못 눌렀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왜 잘못 눌러?
터치여가지고. 양갱이 어딨어?
네? 왜?
어, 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잠깐만.
못 먹으면 이번님 탓.
밑에서
아우, 자기장 좋다, 야. 다 내 탓이다, 자기장.
어, 우리끼리 하고 있나 본데? 응. 네.
음.
오케이.
임비서님 비켜줄래요? 불편한데.
아, 이쪽 가려고?
내가 먼저 왔는데. 내가 먼저 왔는데 왜 저래.
없어. 자리가 없어. 폭 까버린다.
뒤로 쭉 빠지면 돼요. 뒤로 쭉 빠지면.
아니, 또 비키니까 또, 아, 왜 이래.
<laughs>
이렇게 따라와 자꾸. <laughs> 뒤척대. 이렇게.
질척대?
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지금 질척대라고 했어요?
말실수. 아, 아, 죄송합니다.
질척.
죄송합니다.
아, 뭐해요?
안개 거치면 이제 보여요.
왜 이쪽 봐. 저 뒤에 봐야지.
아니, 죄송. 인사 저라고 이제
아이, 여러 번 절하지 마요. 기분 나빠.
안 되겠다. 어, 자기랑 그럼.
이건 뭐해? 삼 번 내려와. 좀 뻘짓하지 마요, 진짜. 내려와요. 폭 갈 거예요, 그게.
아, 지금 저 건너편에 여기서 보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장난하는 게 아니고.
아,
포기네.
지금 앞에서 지금 한 명 죽인 거 봤어요.
내가 안 깠어, 내가 안 깠어.
안개 거치면 바로 보여요, 여기서.
네가 찍어주면 되겠다.
그니까.
앞에 적이 있어.
대략 저쪽에서 한 명 죽는 거 봤는데.
음.
아우, 야, 나 쏜다, 야.
아, 안개 때문에 뭐 거의 안 보인다?
어, 여기다. 또 있어.
아, 폭 한번 까볼까? 괜히.
아, 에임, 에임. 씨.
왜 나만 안 보여? 잠깐만, 잠시만.
어, 사 번 앞에. 사 번 앞에. 두 명.
피만 빨고. 아, 나 갑바 다 깨졌어. 왜 여기 안 걸쳐? 걸친다며.
앞에. 아,
아, 밑에? 밑에 쪽에?
똑같네?
그 근처.
아이고, 아이고. 잘못 던졌다.
왜 난 안 보일까?
아이씨.
나이스.
Nice, nice, nice.
오.
와, 나이스다.
여기서 나, 나 맞췄지.
나 에미사 한 번도 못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.
써봤어.
나무에 튕겼어. 어, 근데 나 빵킬이네? 어, 나 아까 한 놈 잡았는데?
진짜 임비서 빵.
아씨.
와, 사- 사람이에요?
뭐지? <laughs>